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반장입니다. 4월 21일 파월 의장은 국제통화기금이 주최한 회의에 참석해 현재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연준 목표치의 3배 가까운 수준이라며 5월에 빅 스텝 금리 인상을 예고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매파적 발언에 따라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는 뉴욕 증시와 암호화폐 등의 시세가 21일부터 일제히 하락했고 비트코인 가격이 주말 내내 39,000달러 근방에서 횡보세를 이어갔습니다. 횡보와 하락세 가운데 저 반장은 내려간다에 투자할 수 있는 숏 레버리지로 안정적인 수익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목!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도 상승세를 달리고 있는 제로엑스코인, 앞으로의 전망과 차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NFT 마켓 대표주자 1위 오픈시에서 해킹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개인 이용자들이 불안에 떨던 사건이 생기면서 다들 코인베이스 NFT 마켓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NFT 마켓은 제로엑스코인과 파트너 관계를 맺어 결제수단 채택과 더불어 낮은 수수료를 제공한다는 공지가 떴고 이에 따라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오픈시에 대항하는 대형 마켓이 생기니 엄청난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보면 하락 추세였던 흐름이 3월 27일 눈에 띄는 매수세와 함께 상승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패턴 분석으로 W 패턴인 쌍바닥이 이루어졌고 강력한 매수세와 함께 전고점을 뚫어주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매수세입니다. 매수세가 없이 전고점을 뚫어줬다면 의미 없는 추세 전환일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하락 속에서 강한 매수 흔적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매수세와 함께 전고점을 뚫어주고 다시 지지받고 양봉이 나오는 이 부분 매수 시점입니다. 그 뒤로도 꾸준한 매수 세력이 보이며 빠져나간 흔적은 없습니다. 현재는 비트의 하락으로 20일 이동 평균선을 지지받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서 중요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21선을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때 다시 매수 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올라간다면 첫 번째 저항선은 1,300원 초반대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21선을 깨고 내려왔을 때 단기적인 저항선은 800원 초반대입니다. 여기서는 추세가 깨지지 않는 이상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조 지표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RSI 추세선도 지금은 70에서 내려와 50 근처에 있으며 과매수 상태가 아닙니다. MACD선 또한 0선 위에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 호재를 동반하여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후 조정을 맞고 있지만 세력의 매도세는 없다는 점, NFT의 시장이 점차 커지고 있지만 현재 시장 대비 지금도 저점일 수 있다는 점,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런 제로엑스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이 궁금하신 분들, 코인 투자에 있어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고정 댓글란 밑에 정보방 신청하신다면 100% 무료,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 트레이더가 대신 숏 레버리지로 수익 내드리는 레버리지 카피 트레이드, 현물 시장에서의 상승 예정 종목 추천, 실시간 매수 매도, 고민 상담, 이 모든 게 100% 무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